편안한 곳에 마음을 쉬고 앉습니다. 허리를 바르게 펴고 등이 굽어져 있지 않은가 살펴보고 가슴을 살짝 앞으로 내밀고 배는 살짝 들어가고 꼬리뼈 부분에만 살짝 힘을 주고 왼쪽 어깨에는 힘을 편안하게 빼고 오른쪽 어깨도 힘을 편안하게 뺍니다. 앞에 이, 삼 미터 정도 한 곳을 지그시 바라보고 손은 단전에 모아도 좋고 무릎에 올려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 곳을 편안하게 바라봅니다. 그리고 숨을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그리고 한 곳을 보면서 후 내쉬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코로 천천히 한 곳을 보면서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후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한 곳을 지그시 바라보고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후 내쉬어줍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입을 조용히 다물고 혀끝은 입천정에 부드럽게 닿게 하고 오로지 코로만 편안하게 호흡을 해봅니다. 눈꺼풀에 힘을 편안하게 빼고 눈에 힘을 빼면 자연스럽게 눈이 감깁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이제는 코로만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 코에 숨이 들어가는 것을 편안하게 지켜보고 코에서 숨이 빠져나가는 것도 편안하게 지켜봅니다. 코끝에 마음을 편안하게 둡니다. 코끝에 편안하게 의식을 둡니다. 코끝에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잠시 마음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코 속으로 바람이 들어가는 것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코 바깥으로 바람이, 호흡이 나가는 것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저 편안하게 마음의 눈으로 호흡을 바라봅니다. 그저 편안하게 바라봅니다. 호흡을 그저 이렇게 바라보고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내 마음은 편안해집니다. 지금 들숨과 날숨에 깨어있어 봅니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들숨과 날숨을 지켜봅니다. 지켜보는 마음으로 나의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리는 마음으로 내 들숨과 날숨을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내 들숨과 날숨을 흘려보냅니다. 코 속으로 들어가는 들숨과 날숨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호흡을 지켜보고 지켜보는 마음으로 호흡을 알아차리고 알아차리는 마음으로 호흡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호흡을 흘려보냅니다. 매 순간 호흡에 깨어있기, 매 순간 호흡을 지켜보기, 매 순간 호흡을 알아차리기, 매 순간 호흡을 받아들이기, 매 순간 호흡을 흘려보내기.
마음의 눈으로 깨어있고 마음의 눈으로 지켜보고 마음의 눈으로 알아차리고 마음의 눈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의 눈으로 흘려보냅니다. 깨어있기, 지켜보기, 알아차리기, 받아들이기, 흘려보내기, 깨어있기, 지켜보기, 알아차리기, 받아들이기, 흘려보내기. 매 순간 깨어있기, 매 순간 지켜보기, 매 순간 알아차리기, 매 순간 받아들이기, 매 순간 흘려보내기.
같이 입으로 되뇌어 봅니다. 매 순간 깨어있기, 매 순간 지켜보기,
매 순간 지켜보기,
매 순간 알아차리기,
매 순간 알아차리기,
매 순간 받아들이기,
매 순간 받아들이기,
매 순간 흘려보내기.
매 순간 흘려보내기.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을 작게 해서 후 흘려보냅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후 흘려보냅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후 흘려보냅니다. 깨, 지, 알, 밭, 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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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있기, 지켜보기, 알아차리기, 받아들이기, 흘려보내기. 나는 내 감정에 깨어 있습니다.
나는 내 감정에 깨어 있습니다.
나는 내 감정을 지켜봅니다.
나는 내 감정을 지켜봅니다.
나는 내 감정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내 감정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내 감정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감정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감정을 흘려보냅니다.
나는 내 감정을 흘려보냅니다.
깨, 지, 알, 밭, 흘.
깨, 지, 알, 밭, 흘.
나는 내 생각에 깨어 있습니다.
나는 내 생각에 깨어 있습니다.
나는 내 생각을 지켜봅니다.
나는 내 생각을 지켜봅니다.
나는 내 생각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내 생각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내 생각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생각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생각을 흘려보냅니다.
나는 내 생각을 흘려보냅니다.
깨, 지, 알, 밭, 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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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 느낌에 깨어 있습니다.
나는 내 느낌에 깨어 있습니다.
나는 내 느낌을 지켜봅니다.
나는 내 느낌을 지켜봅니다.
나는 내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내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내 느낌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느낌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느낌을 흘려보냅니다.
나는 내 느낌을 흘려보냅니다.
깨, 지, 알, 밭, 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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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 편안하게 숨을 쭉 들이마시고 입을 작게 해서 후 내뱉어 줍니다. 모든 것을 흘려보냅니다. 다시 한번 내 욕심과 괴로움 모두 다 흘려보냅니다. 나의 과거의 아픔과 시련에 힘들었던 과거의 기억들도 모두 다 흘려보냅니다. 몸속에 있는 모든 질병과 병고도 긴 호흡으로 모두 다 흘려보냅니다. 아픔의 상처도 모두 다 긴 호흡으로 흘려보냅니다.
마음속의 불편함도 긴 호흡으로 흘려보냅니다. 두려움과 시기, 질투의 마음들도 긴 호흡으로 흘려보냅니다. 깨끗해진 거울과 같은 마음이 내 마음속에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라고 느껴봅니다. 내 마음의 거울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 깨끗하게 빛나고 있다. 그 빛이 일출의 태양이 내 몸을 그대로 비추고 있다라고 느껴보세요. 내 가슴으로 뜨거운 일출의 태양의 빛이 스며들고 있다라고 느껴보세요. 내 몸이 따뜻해지고 환해집니다. 깨끗해지고 평온해집니다. 내 몸이 밝게 빛이 납니다. 호흡할 때마다 불씨가 빛나듯 몸이 깨끗하게 빛납니다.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고 마음엔 평온함이 자리 잡습니다. 내 정신과 마음이 깨끗이 치유되었음에 감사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깨끗이 정화되었음에 감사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깨끗이 치유되었음에 감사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깨끗이 정화되었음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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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 깊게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가슴에 합장.
종교에 따라 손의 모양은 자유롭게 하고 제가 하는 말을 함께 귓전에 들려줍니다. 내 몸과 마음이
내 몸과 마음이
깨끗이 정화되었음에 감사합니다.
깨끗이 정화되었음에 감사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내 몸과 마음이
깨끗이 치유되었음에 감사합니다.
깨끗이 치유되었음에 감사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내 몸과 마음이
본성을 찾았음에 감사합니다.
본성을 찾았음에 감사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내 몸과 마음이
사랑과 자비로움에 감사합니다.
사랑과 자비로움에 감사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내 몸과 마음이
희망임을 감사합니다.
희망임을 감사합니다.
내 몸과 마음에 고맙습니다.
내 몸과 마음에 고맙습니다.
내 몸과 마음 덕분입니다.
내 몸과 마음 덕분입니다.
내 몸과 마음 축복입니다.
내 몸과 마음 축복입니다.
내 몸과 마음을 사랑합니다.
내 몸과 마음을 사랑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희망입니다.
내 몸과 마음이 희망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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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감사의 마음을 내어보세요. 두 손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껴보세요. 두 손이 따뜻해지고 온몸이 감사의 힘으로, 감사의 기운으로 가득하다 느껴보세요. 감사함으로 충만한 내 몸과 마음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입가에 편안한 미소를 짓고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후 내쉬면서 두 손을 천천히 합장을 풀어 천천히 내려줍니다.
입가에 편안한 미소, 마음에는 평온. 코로 깊게 숨을 쭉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후 내쉬면서 천천히 눈을 떠서 바닥을 바라봅니다. 환하고 깨끗해지고 치유된 내 몸과 마음을 감사한 마음을 내고 호흡을 편안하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희망임을 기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